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제가 어, 자격이 없음에도 구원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주님의 사명을 좇아 일하는 일을 하나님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주님께서 소원하시는 일을 한다라는 것이 저에게 짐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제 삶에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주님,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적인 부분들, 필요한 부분들 채워주시고, 주님, 정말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나의 삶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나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도 힘들지 않다 고백하며 걸어가는 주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디모데전서를 오늘 마치게 될 예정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첫 시작이 제 마음을 참 많이 울려, 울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저는 이 말이 저에게 참 많은 감동을 주었었습니다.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사명을 맡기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말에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다가, 돈을 사랑하다가 믿음을 떠나기까지 했던 사람들도 당시 에베소 교회에 있었지만 디모데는 바른 경건을 추구해왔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붙잡고 걸어갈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모두 디모데처럼 교회 안에서 지도자의 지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 있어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자녀로 부르셨다면 그 자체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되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에 의하면 죄와 유혹을 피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와 경건을 따르고 믿음과 사랑을 추구하고 인내와 온유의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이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유혹을 피해야 하는 사람, 의와 경건을 따르고 믿음과 사랑을 추구하고 인내와 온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마치 의무만 지워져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결코 의무만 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떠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다가 그 삶의 끝에 마침내 승리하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소원하시는 그 지상명령을 허락하셔, 허락하여 주시면서 지상명령, 명령이잖아요. 그렇죠? 명령. 그 명령을 허락해 주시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뭐를 이야기하시냐 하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자기의 약속을 거기에 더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명령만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명령만 주시는 분이 아니시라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실 것을 약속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서 사명을 쫓아 살아가는 길은 결코 외로운 길이 아닙니다. 사명을 쫓아가는 길은 결코 힘든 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이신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단 한순간도 옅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이 사명자로서의 삶에 바르게 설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 앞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사명자로 오늘도 한 걸음씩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오늘의 첫 번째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야기하는 이 말씀에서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선한 싸움을 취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십오 절부터 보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은 자격에서 온 것이 아니라 아니고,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능력에서 온 것도 아니고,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렇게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찬송가의 가사처럼 난 알 수 없도다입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모릅니다. 왜?
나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주님을 믿지 못하는데 왜 나는 예수를 믿을 수 있게 되었을까? 잘 모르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데 있어서는 이미 과거에 지나간 일로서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죄에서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신앙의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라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아직 선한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싸워 이야기하는 그 선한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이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 복음을 방해하는 거짓 교사들과 싸우는 이야기이기도 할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야기가 되었던 것처럼 이단과의 싸움, 이런 것도 이야기가 되는 것이 너무 분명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우리는 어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나 하면 옛 본성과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우리를 삼키려고 어슬렁거리는 악한 세력, 그것은 우리의 옛 본성입니다. 그것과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마음이 소갈딱지가 <laughs> 뭐라고 그런 밴댕이 소갈딱지라 그러나요? 내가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끊임없이 비판하고 있는 삶의 자리에 들어간다면 그것과 싸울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아, 나는 사람들 만나는 것도 쉽지가 않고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도 어려우니 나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 생각과도 싸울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옛 본성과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 이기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훈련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많은 부분에 있어서 구원이 내가 아무 자격도 없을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이 삶에 있는 이 신앙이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 늘 수동적인 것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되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모습이 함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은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 속에서 내가 사탄 마귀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을, 사람에게 친노해서 내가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 누군가를 여러분의 삶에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교회의 사람이 아니고 나는 영혼 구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나는 종교인이 아니고 나는 제자를 양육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좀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이, 이, 이 일들을, 이 일을 이기기 위해서 여러분 훈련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서 좀 지고 좀 넘어질 수 있으면 그게 복입니다, 여러분. 내 삶에 한 번도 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영혼 구원하는 자리에 서는, 서, 이, 이, 서는 일을 항상 이, 이 쉬면서 나아가는 삶을 살면서 편하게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기보다는 내 주님 앞에 이 영혼 구원하는 삶을 위해 내가 사람들에게 거절도 당하고 내 마음의 상처도 좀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훨씬 더 아름다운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성격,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살아왔던 삶의 과정, 여러분 이런 것들을 넘어서 전 여러분에게 블런트하게 질문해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은 영혼 구원하는 자리에서 계십니까? 여러분은 제자 양육하는 자리에서 계십니까? 종교인이 되지 마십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종교인이 되는 것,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훈련하고 순종하며 움직여가는 사명자가 되십시다. 사명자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명자. 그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내 사람이 있는가? 없으면 만나러 가십시오, 여러분. 만나기 위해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삶에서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사명자가 아닌 종교인의 삶으로 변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전에 우리 휴스턴 서울교회 가서 보았던 그, 그 입간판 위에 앞에 있던 이야기가 그거였지 않습니까? 목자는 은퇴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혼 구원에서 제자 양육하는 삶을 사는 데는 은퇴가 없습니다. 내가 스무 살이건, 내가 열 살이건, 내가 여, 여든이건, 아흔이 되건, 나와 함께 있는 이들, 그들 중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주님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는 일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어린 것도 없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나에게 지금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브이아이피가 있는가? 이걸 다시 한번 질문하십시오. 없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내가 주님의 사명을 올바로 걸어가지 못함으로 인해서 회개하시고 네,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 나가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사명자가 되십시다, 여러분. 그리고는 마지막에 결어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가 뭔가 하면 부하려, 어, 이 부자가 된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십칠 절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제의 말씀에서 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말씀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거 너무 쫓아가면 안 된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부자가 되려는 욕망으로 그것을 향해서 자기의 삶을 바치고 달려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권면했던 사도 바울은 이번에는 이미 부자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부자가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부자가 아니더라도 이 말씀에 좀 귀물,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재물에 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자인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들, 그, 그 사람들에게 주는 교훈들은 이런 교훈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부로 인해서 마음이 높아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됩니다. 돈 좀 있다고 해서 교만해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매스컴 같은 데서 보면 시도 때도 없이 터져나오는 부자들의 갑질을 보십시오. 자신들은 다른 계급이라고 생각하는 태도입니다. 자기가 타는 차의 종류와 자기가 살아가는 집의 종류로 인해 자기들은 다른 계급으로 생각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우리는 부라는 것이, 부유하다라는 것이 내가 자격이 있어서 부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부유함에도 교만하지 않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제의 말씀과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참 어렵습니다. 돈이 힘이 되는 세상, 돈이 권력이 되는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돈을 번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소망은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 돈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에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눔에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웃을 생각하며 좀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물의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재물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서 뭐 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인 돈은 필요한 곳에 사용되기 위해서 거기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필요한 곳에 사용되기 위해서 그곳에 있는 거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어제 향수 예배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선교사님이 오실 때, 어, 오셨을 때 그 선교사님을 생각하면서 마음의 감동이 되어서 선교사님하고 식사 한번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얼마나 귀한 물질입니까? 그렇죠? 그 물질을 이렇게 선뜻 허락하시는 그런 분이 우리 교회에 계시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이 절대로 막 부유한 분들이 아니거든요. 보면. 그저께도 얼마 전에도 우리 이제 뉴젠 컨퍼런스를 가는데 뉴젠 컨퍼런스에서 우리 교회에서 얼마 이렇게 후원을 하기로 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저도 개인적으로 좀 후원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거기에 같이 후원을 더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절대로 부유한 분이 아니거든요. 나눌 줄 아는 분들이십니다. 나눌 줄 아는 분들이 우리 식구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부요나 부유함으로 인해서 마음이 높아지지 않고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고 나눔에 힘쓰는 삶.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삶을 누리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따위 것에 여러분의 삶을 투자할 만큼 여러분의 삶은 가치가 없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원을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늘의 부요함에 여러분의 부를 쌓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내가 주님의 소원을 감당하면 주님은 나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라는 이 확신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좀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디모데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 교훈을 피하라 라고 경고, 권고합니다. 그런 것들을 분별하고 권고해야 될 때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것은 거짓 교훈을 피하라, 피하라 그랬잖아요. 무슨 말을 하나 하면 끝없이 이어지는 트집 잡기에 에너지를 쏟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거짓 교훈을 끊임없이 반박하기 위해 거기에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쏟지 말라는 겁니다. 복음을 배우고 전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이런 일에 매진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단에 대해서 경고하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 하는 분들, 교회는 그런 분들의 노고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교회의 순수함이 지켜지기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거짓 가르침은 늘 있어 왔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디모데가 해야 될 일은 이러한 논쟁 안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디모데가 해야 될 일은 사도 바울이 부탁한 것, 즉 복음의 진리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바른 교훈 위에 굳게 서고 다른 사람들도 그 위에 서도록 돕는 것이 바로 디모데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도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의 바른 교훈 위에 굳게 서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리기 시작을 하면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야기, 내가 복음을 쓴다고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렇죠? 내가 복음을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아, 이거는 내가 좀 힘든 거니까 제쳐놓고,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아멘으로 받고, 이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변화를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복음을 쓰지 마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나를 맞추십시오. 여러분, 나를. 주님의 바른 교훈이 있으면 그 위에 굳게 서십시오. 다른 사람들도 그 위에 서도록 도와가십시오. 그러면서 긴 편지를 마치는 과정 속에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은혜가 그들과 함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처음 쓸 시작할 때도 은혜와 평강을 기원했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시작했던 사도 바울은 마무리도 은혜를 기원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뭘 말하냐? 복음의 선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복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했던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은혜가. 왜냐하면 나는 안 될 게 뻔하니까요. 나는 그렇게 못 살 게 뻔하니까요. 내가 아무리 결단해도 그 결단대로 살아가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아니까요. 그러니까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셔주시면, 주님께서 내 삶에 들어와 주시면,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좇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주일날 설교에서 교회도 은혜가 세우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교회가 은혜, 교회도 은혜가 세우듯이 우리의 삶도 은혜로 선한 싸움을 싸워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 은혜를 의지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며 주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주님의 군사로 승리하는 길에 걸어갈 수 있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필요한 물질들을 다 공급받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내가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쫓아가지 않으며 내가 그것을 가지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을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걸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 가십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사명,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는 일도 내 뜻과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 뜻과 내 힘도 안 해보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그, 거기서부터 시작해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기도해보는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좀 경험하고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십시다. 주님의 은혜가 내 삶을 감싸는 하나님의 사랑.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그 길로 걸어가서 우리 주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짐이 아니라 나에게 기쁨으로 다가올 수 있는 하루가 되어 가시기를, 여러분의 삶에 가장 필요한 그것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하루가 되어 가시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 지치지 않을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디모데전서를 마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하는 길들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되는 길을 보여주셨으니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주여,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가 함께 있기 때문에 주님, 우리의 삶에 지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이 경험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주님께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